안녕하십니까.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수선한 가운데 맞이하는 추석 명절입니다. 예전처럼 그렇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형제, 자매, 부모, 친척들이 함께 만나는 것은 늘 즐겁고 반가운 일이지요. 금번 추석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쁨으로 보통은 만나서 아쉬움으로 헤어지지만 가끔은 반갑게 만나서는 갈등과 다툼으로 헤어지는 경우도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김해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겸손함과 섬김으로 먼저 본을 보임으로 즐거운 추석 명절을 만들어갈 수 있고 세상을 화평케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기에 충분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서의 추석이 되기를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한가위를 맞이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 예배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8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계속되는 코로나19 바이러스 속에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중에도 열매 맺는 계절 가을을 맞이하게 하시고 가족이 주님 앞에서 한가위 가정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적 모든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으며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울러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저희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 가정이 더욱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허무한 것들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시며 영원하신 약속을 바라보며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약한 몸을 강건하게 고쳐주시고 더 굳센 믿음을 주시고 이전보다 더 사랑하며 주 안에서 화목하게 살아가는 저희 가정이 되게 하소서. 찬양과 감사를 주께 드리며 복의 근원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아멘. 하늘 아버지의 자비로움 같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집에 들어가기가 싫었던 적이 있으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학교 다닐 때에 성적표가 왔는데 그 성적이 형편없을 때 집에 들어가기가 조금 싫더라고요. 부모님 별 낯이 없고 부끄럽고 또 꾸지람도 있을 것 같고 그렇죠. 그러나 해가 지고 컴컴해지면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집에 있는 부모님의 사랑이 나의 실수와 못남보다 훨씬 더 큰 것을 알기 때문이고, 캄캄한 밤의 두려움보다 집안의 사랑이 훨씬 더 좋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가장 탁월한 비유죠. 탕자의 비유. 우리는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하지만 그 비유의 주인공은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그 비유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는 아무리 집을 떠난 탕자라 할지라도, 아버지의 마음에 상처를 준 아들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멀리 오랜 세월 그 집을 떠났다 할지라도 돌아갈 집이 있고 어떤 자라도 용납하는 아버지, 용서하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가 계시는 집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하늘 아버지시기에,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에 우리는 아무리 못나도, 아무리 죄가 많은 죄인이라도 하늘 아버지는 반갑게 우리를 언제든 영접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며 그 사랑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워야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그런 아버지의 자비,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용서와 긍휼로 충만한 가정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누구라도 어떤 모자라는 아들이라도 혹은 슬픔과 아픔과 좌절과 절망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자비로우신 아버지 같은 그런 신앙인이 그 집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 돌아갈 수 있고 언제든 안기고 위로받을 수 있는 그런 가정, 그런 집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늘 아버지를 닮은 그런 신앙인이 되어서 우리가 거하고 우리가 만나는 가족과의 만남, 가정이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하늘나라와 닮아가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본 추석에 아버지의 집, 그 아버지의 집을 만들어가는 아버지의 자비하심을 닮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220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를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버릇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다 한 몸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주기도문 하심으로 추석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